안녕하십니까, tasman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한테 처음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여하튼 처음 그래도 한 달을 생활하다 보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구나. 세상에는 공짜가 없구나. 제가 이제 유튜버 생활을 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. 한 달 동안의 소회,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시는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에 짧은 기간이지만 한 달 동안의 일들을 오늘 소주와 도시락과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 동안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거의 영상을 10개를 올렸습니다. 거의 3일, 이것도 전업 아닌 이상 하기는 영상 찍고 일주일에 두세 편 정도 올리는 거는 되게 힘들다고 봐요. 내가 특별히 편집 기술이 뛰어나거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이걸 열심히 해서 돈을 벌겠다 이런 거보다는 약간 좀 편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사실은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부동산을 하면서 유튜브를 편집을 하고 사무실에서 근데 편집을 하려면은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. 하여튼 앵벌이 짓을 할 때도 있고요.
10만, 20만 그런 거를 보면서 야, 나도 저 영상보다는 더 재밌고 잘 만들 수 있겠다. 나도 구독자도 금방 늘어나서 뭐 핀코드? 유튜브로부터 돈을 벌 수도 있겠구나라는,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달 동안 하다 보니까 구독자 수 한 명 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앵벌이가 되려는 마음은 있어요. 만약에 구독자 수가 는다면. 덴뿌라 안에 닭강정이 있네요. 아, 이럴 때 기분 좋지. 나를 홀렸어. 유튜브라는, 이제 여자로 비유하자면은 나를 홀려가지고 나는 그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뭐 온갖 모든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. 좋은 차를 끌고 가서 드라이브를 시켜줄 때, 주기도 하고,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걸 먹기도 하고, 못 추는 춤도 그 앞에서 추기도 하고, 그 유튜브라는 그 여자 내 걸로 만들고 싶은데 뭔가 될 것 같으면은 멀어지고, 될 것 같으면 멀어지고. 근데 대시하는 남자들이 너무 많어. 유튜브라는 여자한테. 막 나보다 잘난 놈, 못난 놈, 돈 많은 놈, 없는 놈, 온갖 남자들이 유튜브라는 여자한테 빠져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
그래서 그 여자는 결국에는 줄듯 말듯 마음을, 그 유튜브라는 여자는 딱 저 남자가 나한테 하는 행동, 행위를 보고 점수를 먹여요. 쟤 오늘 매력적으로 나한테 다가왔네? 10점. 쟤, 아우, 쟤 뭐야, 완전 꼰대 아니야? 1점. 쟤? 노력은 가상한데 매력이 없어. 3점. <laughs> 이왕 한 거 망가지면 어때요? 사실은 자신을 내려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물론 품위 있게 <laughs> 저도 사실은 이런 삶을 <laughs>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경이로워요. 아, 못 먹겠다. 맛도 없고 식으니까 맛이 없네요. 오늘 정식으로 대면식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구독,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멘트 정말 하기 싫었는데. 아, 못 먹겠다. 어우. 아, 오늘 여기까지. 좀 먹방 제대로 하고 소주도 잘 먹고 막 이런 식으로 잘 끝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예, 보는 앞에서 먹기가 좀 쑥스럽네요. 쑥스럽고. 그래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